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해.
아내가 되고 싶다고.
오.
펜타킬. 야, 피.
이제 차단해야겠다.
음, 자동네.
이거 아프리카에 계정 신고해야겠는데? 잠깐만.
음.
얘 저러고도 계속 욕해. 미친놈이야.
쪽지 계속 와?
미쳤나봐, 진짜.
<laughs> 또라이네 진짜.
어. 저거 진짜 내 앞에 있으면 어떡할라 그래?
음.
안 당해봤나봐. 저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모르나봐. 인터넷상이라고 저렇게 모욕적인 말을 계속해.
아,
나 쟤는 꼭 만나본다, 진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왁왁 왁형 맵 열어주라.
맵 열어달라고요? <clears throat>
기술은 직무를 거들고 조종하지 않는다.
와우. 와우.
저 공간이 정확히 내가 허락해야 자리 뜰 수 있을 거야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띠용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하노?
아,
<laughs>
아, top 차이 왜 안 와?
뭔 소리야 나 지금. 뭐야 왜 top 누가 깼어? 뭐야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사위의 진
아가가. 어어어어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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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. 아, 아. 처음 써봤어. 처음 써봤어, 메이플. 아하하. 어, 뭐야?
인내심이 더 세상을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다. 내 쪽 아니면 틀린 쪽. 때론 흉.
빠밤 빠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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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쉽다. 이달리아 가냐? 노궁이다. 어이야?
안녕하세요. 와우.
아, 이거 진짜 룬 똑바로 들었으면 개털었겠다. 솔킬 못 냈어.
주요 대상도 아니었으니 호들갑 떨지 마.
뭐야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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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초식했을걸. 아, 초식에 있네. 아, 초식에 있네. 초...
이래서 제라스 충들은 어? 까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응, 죽어. 와, 진짜 희생적이었다, 진짜로.
아.
근데 죽었죠?
아니, <laughs> 아이, 진짜.
<laughs>
가자. 가자, 영웅.
간다. 가가가가가. <laughs>
What? 아니, 뭐야? 거리가 안 좁혀져. 뭐지?
아니, 이거
저 좀 도와주실래요?
럭스 너무 기분 나쁜데?
아, 오, 아.
하우정이다.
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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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
아, 얘 진짜 미필인데?
오.
안 해.
아내가 되고 싶다고.
아, 심심미약이야, 게임이.
아, 아니 뭐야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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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따라와라. 영웅 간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룬 차이 오졌다. 장 바보.
뭐야? 진짜 바보긴 맞네.
야, 라이언 따라와. 매드무비 만들어준다.
와.
광현, 내 화면 잘 잡아. 멋진 거 보여주러 갈라니까.
아, 보여줘, 보여줘. 보고 있어.
간다! 출동! 야! 마무리해. 다 만들었다.
간다.
간다!
간다.
최고의 어시스트!
Wow, quadra kill 뭐야 이거. Pentakill 내놔!
와, 저걸 도망간다고?
내놔!
오.
Pentakill. 야, 피. 아, 아.
미드 차이! 야, 요네가 다 했다.
<laughs> 맞지, 맞지.
한 더? 한 더? 한 더? 카르마 살려, 카르마 살려. 야, 안녕. 난 살아간다.
<laughs>
아이구야. 괜찮니? 라이언아, 괜찮지? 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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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타 내놔.
막.
아, 팀은.
아, 어, 왜?
<laughs>
<laughs>
아, 니달리. 한번 하실? Bottom?
아! 뭐야, 있는데?
다 간다, 거기. 다 간다, 다 간다, 다 간다, 다 간다, 다 간다. 바보야.
살았다.
죽었어.
살았잖아. 피우, 피우.
게이드. 걔 궁 있어. 오, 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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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,
아! 와, 야, 도와줘.
야, 아니, 이거 왜 이래.
아씨. 뭐야, 뭐야.
이야!
아, 나 진짜 정신 나가겠네.
꼼꼼히 살펴야 일이 잘
꽥! 끝낸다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간다.
뛰어봐야 내 손바닥 안에.
백도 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, 재밌게 싸워.
야망은 때로 접어두어야 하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게 안 죽는다고? 뒤져. 아, 룬 진짜, 진짜. 아, 룬 때문에 잡기가 너무 힘들어.
와, 딜 진짜 세다 근데 이거. <clears throat> 막판 야쏘 요네 bottom하고 끝내겠습니다. 야이오 빨리 가자.
나 갑자기 귀찮아.
귀찮아?
나 씻고 쉴래. 어,
귀찮아?
귀찮아.